안녕하세요. 투플러스 대표 이순애입니다. 오늘은 우리 제품 중에서 절대로 손에서 떨어뜨리면 안 되는, 특히나 오십 세 이상이라면 반드시 먹어야 되는 해피관절 팔팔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해피관절 팔팔팔은 당연히 해피관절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듯이 관절 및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건강기능식품으로 되어 있고요. 보시면 해피관절 팔팔팔은 식이유황, 비타민D, 상어연골, 아연, 초록잎 홍합 추출물, 마그네슘, 글루코사민, 규소 등 엄선된 아홉 가지 원료를 조합해서 만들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처음 접하고 그 생각을 했습니다. 엠에스엠 좋다고 따로 드시죠. 비타민D 따로 드시죠. 아연 따로 드시고요. 요즘 또 초록잎 홍합 추출물이 관절에 좋다고 난립니다. 마그네슘 따로 드시고, 글루코사민 따로 드시고, 규소 따로 드십니다. 그런데 이 해피관절 팔팔팔은 무릎 관절에, 허리에 좋다는 모든 성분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보스웰리아는 인도 고산지대에 사는 관목으로 한방에서 염증을 차단한다, 연골 생성과 통증 완화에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극소량만 어, 채취 가능한 천연나무 수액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아주 탁월해서 보스웰리아만 가지고도 홈쇼핑 이런 데서 광고하면서 판매를 하더라고요. 엠에스엠 식이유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식이유황은 캐나다산이 제일 좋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엠에스엠이라 하는 것은 식이유황이라고도 하는데, 엠에스엠은 단백질 구성 성분인 기본 아미노산인 시스테인과 메티오닌의 원료이자 연골이나 신경세포, 피부와 손톱, 머리카락 등의 성장에 주요 역할을 하는 경단백질을 구성하는 성분입니다. 식이유황은 류머티스 관절염이나 퇴행성 관절염에 뛰어난 효과를 보이며 디스크나 근육통에도 도움이 되어주고 변비와 소염작용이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어연골도 마찬가지예요. 관절염은 오십 대, 육십 대 이상의 노인층에 주로 발생을 하는데 최근에는 십 대, 삼십 대 사이에서도 무릎 관절염이 어, 많습니다. 상어는 다른 동물과는 다르게 몸이 뼈와 혈관 없이 연골로 이루어져 있으며 연골을 통해서 영양소를 어, 공급합니다. 혈관이 없다는 것은 연골 안에 있는 새로운 혈관을 만들고 생성하는 것을 억제하는 물질이 있다라는 거죠. 각종 염증에 대한 면역기능 향상 및 피로회복과 활력 증진에도 좋습니다. 비타민D 들어있고요. 우울감을 해소시켜주고 칼슘 농도와 골밀도를 유지시켜준다. 아연, 천연물에서 추출한 아연입니다. 지금 굴 그림이 나와 있죠. 정상적인 면역 기능에 필요하고 정상적인 세포 분열에 필요하고 식약처 기능성을 인증받은 아연이 들어가 있습니다.
초록잎 홍합 추출물, 어, 녹색 홍합에는 오메가삼 불포화 지방산이 굉장히 많다라고 해요. 그래서 오메가삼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알고 있듯이 염증 유발 물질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죠. 그래서 초록 홍합은 천연 소염제, 항염제로서 인식이 있고요. 청정지역 뉴질랜드에서 자란 녹색 홍합은 또한 단백질이나 미네랄 등 많은 영양소가 있다. 관절 및 연골 건강에 탁월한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관절이 아프다라는 것은 연골이 닳아서 다리가 아프다 생각을 하는데, 연골이 닳아서 아픈 게 아니라 염증이 생겨서 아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록잎 홍합 추출물에 오메가삼가 가지고 있는 항염 효과가 굉장히 큰 기능을 한다라고 보고요. 마그네슘은 근육이완 및 통증을 완화하죠. 눈 아래 부분이 골돌골 떨리면 마그네슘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골다공증 및 뼈 건강에 이상이 생기고요. 그래서 토종 선인장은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모든 염증에 도움이 된다 해서 마그네슘 들어있고요. 규소, 해피관절에는 대나무에서 채취한 식물성 규소가 들어있습니다. 혈중에 끈적끈적한 피를 묽게 해서 어혈을 풀어주고 기름때를 제거하는 효능이 크다. 무릎 관절이나 디스크 쪽에 있는 기름때를 제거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글루코사민은 갑각류에서 추출한 재료로서 골다공증 관절 완화 효험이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글루코사민은 굉장히 관절을 부드럽게 하는 효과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 해피관절 팔팔팔을 구매하시면 비매품으로 나가는 식물성 혈행보조제 다나리가 있어요. 이거는 비매품으로 나갑니다. 왜 비매품으로 나가느냐? 개발자 김태환 원장님이 정말 대단하시다 생각이 되는 게, 다나리를 먹으면 금방 덜 아파요. 십이경락을 다 열어줘서 전신혈관과 기를 강력하게 통하게 하고 기혈을 강하게 해서 모세혈관까지 순환을 시키니까 이십 분 만에 몸이 따뜻해지고 통증이 금방 덜해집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것을 팔지 않아요. 많은 분들이 우선 덜 아프니까 이것만 따로 판매할 수 없습니까? 라고 하는데 이걸 안 주십니다. 꼭 한 병에 한 통씩 넣어서 주시는데, 왜 그런가 하면요, 제가 저희 어머니를 보니까 안 아프면 막 움직여요. 많이 움직여 갖고 연골이 또 더 나빠져요. 그러니까 다나리는 기혈의 순환을 잘 돼서 통증을 완화시키면서 해피관절 팔팔팔은 연골 재생에 도움을 주고 근육 생성에도 도움을 주는 물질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함께 굉장히 우리 회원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어, 엄청난 체험 사례들이 많은데 몸이 가볍다, 다리가 가볍다 그런 얘기를 많이 하고요. 척추협착증에도 좋았다, 관절염에 좋았다. 저희들이 지금 우리 투플러스의 제품들로 계속 다리가 무거웠는데 가볍다. 또 어떤 분은 다리 뒤에 달걀만한 혹이 있었는데 한 달 정도 먹으니까 없어졌다, 이런 분들이 계셔요. 그리고 혈압에 도움이 됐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개발자께 여쭤봤더니 신장을 좋게 한답니다.
신장을 좋게 하니까 혈압에 영향이 있었나 본데 많은 분들이 혈압이 낮아지는 것에 도움을 많이 받았다라고 하고요. 손발이 찬 분들이 한 십오 분, 이십 분이면 손발이 따뜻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혈액순환이 잘 된다는 것은 아랫배도 따뜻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거는 여러 가지 제품들 염증을 가라앉히고, 어, 규소, 칼슘을 운반해주는 여덟 가지의 좋은 성분들이 모아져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제품에도 우리 바이오 활성 에너지 공법이 들어갔습니다. 원형 복원 기술입니다. 특히나 우리 무릎에 연골이 따라서 아프다. 그럼 연골을 만들 수 있는 몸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에너지는 증폭시키고 나쁜 에너지는 안정화시키는 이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특별히 더 오십 세가 넘어서 지금은 아프지 않더라도 해피관절 팔팔팔은 오십 세 이상이면 반드시 드시기를 권하고, 특히나 통증이 있는 분들은 꾸준히 빠르면 이틀, 늦으면 한 통만 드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반드시 드시게 되는 제품이 저희 해피관절 팔팔팔입니다. 어, 열심히 드시고 잘 먹고 잘 자고 잘 걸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